따! 이사하고 나가지고 집이 그 무려 3평이나 커져서요. 진짜 여기서 축구해도 돼, 축구. 봐봐, 이제 그리고 마이크도 안 끊기지? 어? 제 빵빵한 인터넷과 끊기지 않는 마이크에 상대가 놀라가지고 말린 모습 보이시죠?
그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컷! 나갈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무조건 이길 수 있거든. 상대 지금 체임버 지금 사기 꺾였잖아. 이게 인터넷이 좋아진 덕분이다. 상대도 아는 거지. 잠깐만, 상대 KO 저 자식 인터넷이 심상치 않은데?
빠스.
자, 이 바스가 아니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컷! 롱을 쏘면서 방심을 유도하고 끌어들여서 하드를 쏘는 플라이. 앞만 보라는 말이 있는데 아는 만큼 보인다고. 방금 거를 뽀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딱 그만큼만 알고 있는 거거든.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상대 체임버가 궁을 썼죠? 거기서 그렇게 보다가 체임버한테 스나 맞고 뒤져요. 이렇게. 어! 아까도 한번 당했으면서 이걸 또 똑같이 처당하고 있네 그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뭔가 낌새가 보인다 싶으면은 <laughs> 벽에 붙어있는 건 너무 뻔해. <laughs> 앞으로 가. 쫄지마, 쫄지마. 적은 하나야. 적은 하나야. 쫄지마. 마 드르르. 나.
Hello there.
또 누구세요? <laughs> 아니 오른쪽에 있는지는 몰랐네. 아니 보였으면 여러분들 빨리 말씀을 하셨어야죠.
어님 옆에 체임.
늦었어요. <laughs> 늦었어.
놀고 싶다면 어디.
일로 와봐. 딱! 딱! <laughs>
공격팀 승리.
발로란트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뭐해, 뭐해, 뭐해!
벌레 같으니.
<laughs> 또
오멘이 처음 한다는데요.
이런 거 그냥 관심 주면 안 돼. 이거 약간 컨셉일 확률이 높아. 그냥 괜히 그냥 팀원들 해 당신 오멘 처음인데 그 정도 실력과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고? 난다떼 오이 오이 너 재능 있을지도, 이런 반응을 좀 원하는 것 같아가지고.
돼! 레이나 당신 발로란트에 좀 재능 없을지도.
스파이크가
<laughs>
죽어라. 시야를 훔쳐줘.
어째서? 어째서 이렇게 빨리 올 수 있는 거지? 너 네온이야?
스파이크 설치.
좆됐다! <laughs> 거의 쌌어.
우리 서터리머는 언제 킬 하나요?
<laughs> 공격대 엔트리잖아.
전반전 최종 라운드.
엔트리 타격대 뜻이 뭐야? 그냥 팍 그냥 팍시 그냥 딱 벌처럼 그냥 적의 목을 팍 그냥.
당신의 아군은 당신을 믿지 못하는 것 같군요.
그래서 내가 지금 킬을 못 따고 있는 거예요. 아군이 저를 못 믿으니까. 믿으면 이렇게 킬을 따는데 이렇게 믿지를 못해가지고. 컷!
에이.
뭐지? 지금부터가 showtime이라고. 스파이크? 그런 것은 나약한 자나 먹은 것이지.
에이스 보고 싶어요.
아, 굿바이 네이. 에이스 보고 싶으면 바로 보여드려야지. 리액션은 에이스로 괜찮죠? 뭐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o.
실패.
자, <laughs> 시작도 안 했어요.
뭐였지?
자, 에이스 같은 1 킬 성공! 뒤에 있다.
적군이 한 명. 아군이 한 명
자, 딸피! 딸피! 가자! 이거지. 이제 1등에 좀 더 이렇게 한 발짝 다가갔달까? 나이스 레이나 땄고요. 저 제가 총 <laughs>
30초 남았습니다.
까고 다! 소바 정찰 화살 쏘는 게 아주 그냥 너무 놀라웠어요.
수비팀 승리.
I want. Oh! Oh!
스파이크가 B.
Oh! Oh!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Oh! <laughs> Come on, man. I want to buy this a fucking gay gun. And kill. And the potato. Potato. Oh, come on. Oh, what? Oh, bang. One more. You die. <laughs> Come on. 또! 또! And third round and buy this. Okay. Oh no. You die. Die. <laughs>
한 명 남았습니다.
Ultimate ball. Okay. Oh, what? What? Bug. Wait, why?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봐 와봐 케이오님. 왜 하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Fucking team. One mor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So many.
한 명 남았습니다.
No. Yes, yes, yes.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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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Cypher this. Cut.
한 명 남았습니다.
And run. Cut. Cut. Easy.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ut!
공격팀 승리.
어때요, 제 유창한 영어 실력이? 나도 가끔 놀라. 이러다가 내 방송 글로벌 진출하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